모든 수험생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어느 때보다 어려운 기간에 입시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많이 쓰셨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격려하는 프랭카드의 글은 이겁니다. 걱정 마. 넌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우리도 널 기도로 응원할게. 아마 우리 어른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나의 인생의 계획을 축복하신다. 이런 믿음 가지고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16장 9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공부를 위해서 애쓰는 여러분들 생각할 때마다 늘 마음이 짠하지만 또 한편 생각하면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선한 일들을 이룰 때는 언제나 높은 산을 오르는 것처럼 땀도 흘리게 되고 호흡이 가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매우 값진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과정이다. 또 교회가 우리를 기도로 지원하고 있다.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